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데모로 보여드릴 내용은요, 우리가 구현할 초간단 버전의 회원 로그인, 로그아웃, 그리고 회원을 로그인했을 때 로그인에 대한 정보를 표시해주는 간단한 인증과 인증 기능, ASP.NET Core의 인증 기능, 간단한 회원 관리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관리에 대한 그 기능은요, 제가 dotnet 점 데이터베이스라는 이름의 에스큐엘 서버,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 테이블에다가 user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간단하게 회원 관리를 위한 users 테이블을 하나 생성할 거고요. 그래서 user의 회원 관리를 위한 users라는 이름의 테이블을 생성하고 user 아이디, 이제 유아이디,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그리고 이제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추가하시라고 목록을 남겨놓은 거고요. 뭐 이름이라든가 email address라든가 기타 등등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항목을 추가를 해 나가시면서 회원 관리하면 되는 거고요. 우리는 이제 포커스는 기본적인 ASP.NET Core에서 제공해주는 인증 관련된 에이피아이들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장 procedure는 어디에서 어, users underscore procedures 점 에스큐엘 파일에 어, users 관련된 저장 procedure를 제가 생성했고요. 그래서 입력 저장 procedure, write user, 두 개 필드밖에 없으니까 write user, list user, view user, 입력 출력 상세 보기, 수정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몇 개만 그 연습용으로 할 겁니다. 삭제, 뭐 이제 서치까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 테이블과 저장 procedure를 먼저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취소 버튼 누르고 속성에 가서 대상 플랫폼은 SQL 서버 이천십사 또는 더 낮으면 더 낮은 버전으로 잡고요. 다시 게시, 어, 위치는 가장 최근에 사용했었던 데이터베이스 local DB 가로 열고 local DB 가로 닫고 backslash mssql local 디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어, 현재 데모용 데이터베이스 dotnet 노트에다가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sers하고 users 관련된 음, 저장 procedure 이렇게 게시가 완료됐고요. 자, 그러면 SQL 서버 Management Studio 또는 SQL 서버 개체 탐색기를 통해서 어, 제 컴퓨터의 local 디비에 접속을 했고요. local 디비에 어, dotnet 노트 테이블에 users, 다른 건 이제 다른 거는 다른 예제를 통해서 만들어진 테이블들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UID, UID, user 아이디, 패스워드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당연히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데이터 보기 하게 되면 현재 현재 제 컴퓨터에서는 어, 제 노트북에서는 어, 아무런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자, 다시 솔루션 탐색기로 돌아서 이렇게 이제 테이블과 view를 만들었고요. 테이블과 view, 첫 번째로 users와 users SQL 파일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dotnet note라는 이름의 asp.net Core 웹 애플리케이션 프로젝트에서 어, 쿠키 기반 인증, 어, 이제 인증 기능을 적용해 주고 싶다. 어, 에이에스피 닷 넷이라는 기술은 굉장히 많은 인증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사용하기 편리한 인증 방법을 두, 두자면 에이에스피 닷 넷의 asp.net Core의 쿠키 기반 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통해서 로그인, 로그아웃, 로그인 정보 확인에 대해서 쉽게 구현해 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한 기능을 구현하고자 한다. 그러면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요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니까 어, 데모 형식으로 여러분들 설명드리는 거니까요. 어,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 가보면 configure method에 있어요. 예, configure method에 가서 자, configure method에 가서 자, configure method에 코드를 보면 이렇게 보면 configure method에 이제 맨 밑에쯤 어, 그 MVC 바로 앞에다가 요만큼 코드를 추가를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app.use cookie authentication 이라는 이름의 method에다가 관련된 아, 이제 쿠키 정 쿠키를 사용하겠다. 로그인하는 경로, 로그인이 튕겨져 나가는 경로, 자동으로 로그인을 처리할 거냐, 아니, 아니면 자동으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할 거냐, 이렇게 이러한 쿠키 인증을 사용하는 공식과 같은 코드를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얘는 어떤 추가적 assembly, assembly가 필요하냐면, 패키지가 필요하냐면 microsoft dot asp dot net core dot authentication dot cookies라는 이름의 패키지가 필요합니다. 어, 웹 애플리케이션 프로젝트로 만들게 되면 얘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럼 얘가 얘를 해놓고요. 자, 각각의 모델 클래스부터. 자, 그럼 모델 클래스부터 해서 회원 관리 관련된 user view model 하나 만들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user view model을 하나 만들 거고요. 그래서 user view model은 이렇게 뭐 아이디하고 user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만 갖는 거. 그리고 요거에 대한 annotation도 우리가 추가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단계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iUser repository에 대해서 add user, get user by user 아이디 이렇게 이제 멤버를 만들겠다라고 인터페이스 만들고요. user repository에 대해서 이제 가져오고요. add user부터 저장 프로시저로 호출해 주는 거죠. add user부터 저 밑에 is correct user까지 가져오는 코드를 한번 넣어놨습니다. 여기는 inline 에스큐엘로 썼네요. 그냥 여기는 또 예. 참고적으로 이제 제가 inline 에스큐엘을 많이 쓰려고 해요. 예, 일단은 뭐 저장 procedure가 중요하다고 했지만 오히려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대규모 사이트도 이제 나머지를 caching 처리를 하고 inline 에스큐엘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inline 에스큐엘로 그냥 저장 procedure도 많이 쓰지만 inline 에스큐엘로도 많이 이제 include 시켜서 바로 코드에서 관리를 하는 걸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얘네들 세 개 파일 만들고요. 요거에 대해서 어 어디 부분 repository 쪽에 보면 iConfiguration 개체를 include 시켰잖아요. 근데 요거 관련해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iConfiguration을 추가시켜주는 코드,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굳이 회원관리 말고도 이제 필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회원관리 관련된 거, 어, 회원관리 관련된 거 iUser repository에 user repository를 추가시켜주는 코드를 요, 요 시점에서 한번 넣어주고요. 요 같은 경우는 user repository가 다 만들어지고 난 시점이니까 user의 뭐 예를 들면 오 번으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오 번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어, 컨트롤러 만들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러는 어, user controller 점 씨에스 파일 만들고요. 얘가 육 번으로 두겠습니다. 육 번에 아, 이것도 잠깐 다 바꾸고요. 그냥 순서는 그냥 제 만든 순서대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user controller는 말 그대로 각각의 view 페이지하고 그거에 대한 처리 페이지까지를 역시 마찬가지로 육 다시 일부터 육 다시 육까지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나갈 거예요. 이렇게 로그아웃 처리까지 이렇게 육 다시 칠까지 나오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회원관리 이제 user controller에서는 이렇게 repository 클래스를 include 시키고요. 그 다음에 index 페이지에다가 authorize 해서 authorize 하게 되면 authorize라는 이름의 특성을 사용하게 되면요. 에이에스피 닷 넷에서는 이 페이지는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는 튕겨져 나갑니다. 그 튕겨져 나가는 페이지는 어디에서 지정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지정한 여기로 튕겨 나간다는 거죠. login path는. 그래서 어, 인증되지 않았으면 여기로 이제 튕겨 나간다는 거죠. 만약에 인증되었는데 특정한 권한이 없다. 그럼 authorization이라고 하죠. 특정한 허가, 권한이 없을 경우는 forbidden 페이지로 튕겨 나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index 이제 authorize 하게 되면 처음에 index 페이지는 그냥 튕겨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index 페이지 한번 요청해 볼게요. 슬래시 user 슬래시 index. 자, 컨트롤 에프 오 번 눌러서 슬래시 user 슬래시 index를 잠깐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슬래시 user 슬래시 index를 하게 되면 튕겨 나간다는 거죠. 슬래시 user 슬래시 index는 튕겨 나가는데 어디로 튕겨 나가냐면 로그인 페이지로 튕겨 나가요. 로그인 페이지로. 그거는 이제 어디에서 결정되어 있는 상황이냐면 여기서 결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 여기 여기 여기서 튕겨 나간다는 거. 이거 다 주석 처리해 놓을까요? 그래서 만약에 어디 로그인 하지 않았을 때 authorize 특성에 의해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 이렇게 그냥 주석 처리 하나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uthorize를 해놨는데 인증되지 않았으면 유저의 로그인으로 된다는 거죠. 유저의 유저의 foo, foo 페이지로 제가 바꿔놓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유저의 foo로 바꿨어요. 그런데 유, foo라는 페이지 없겠죠. 인덱스를 요청했습니다. 근데 유저의 foo로 redirection 되겠죠. 근데 사공사 뜨겠죠. 없는 페이지니까. 유저의 인덱스 요청했는데 유저의 foo로 요청을 redirection 되잖아요. 근데 foo는 없으니까 사공사 오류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슬래시 user 슬래시 foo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걸 결정시켜 주는 게 여기 어, cookie authentication 옵션의 login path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유저의 로그인 또는 account의 로그인을 결정을 시켜 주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로그인 안 하지 않았을 때 authorize 특성에 의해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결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어, 다시요. 어, 그럼, 그런 다음에 이제 그때 사용하는 게 여기 코드고요. 그러면 user controller에서 인덱스 페이지는 이렇게 로그인한 사용자만 들어오게 만약에 하, 해주고 싶다. 이렇게 구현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회원 가입 폼의 HTTP get, 회원 가입 폼의 HTTP post 방식을 사용할 거고요. 회원 가입은 일반적인 DB 처리하는 거니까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인 폼, 로그인 폼과 로그인 처리인데요. 로그인 처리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명령어가 만약에 데이터베이스에서 해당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맞는 게 있다면 어떻게 해라? 인증을 부여해주는 아주 공식과 같은 코드. 인증을 부여해주는 아주 공식과 같은 코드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이제 인증을 부여해 주었을 때 공식과 같은 코드는 어, 로그인 처리했을 때, 로그인 처리했을 때 인증 부여 코드 다시요. 박스 한번 넣어주고요. 여기가 제가 사용하는 뭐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많다면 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맞는 사용자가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있다면 어떻게 해라? 인증을 부여를 해라. 그래서 이 코드를 우리가 어 이제 바로 뒤에서 타이핑 레벨로 만들어 볼 거고요. 그래서 인증 부여를 해주는 코드를 이렇게 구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클레임 개체에 클레임 배열에다가 여러분들이 클레임 뭐 user 아이디 뭐 뭐 뭐 뭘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그다음 claim identity, 클레임 개체, 클레임 개체, claim identity, claim principal까지 괜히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그 어색한 이제 클래스들이 세 개 나오는데 클레임은 그냥 단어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클레임이라는 거는요, 여러 개의 요구사항들이 user 아이디는 뭐냐, 뭐 이제 이름은 뭐냐, 이메일은 뭐냐를 담아 놓을 수 있는 그릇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Claim identity는 이제 해당 요구사항과 패스워드를 묶어서 그냥 하나의 개체, 하나의 인증된 사, 아, 특정한 사용자 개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거를 어, 쿠키 인증이라는 이름의 어떤 이제 클레임 이제 요구사항에 맞는 어떤 정책에다 넣어주고 이제 쿠키 인증을 부여주는 거고요. 그러면 특정한 어, 이제 사용자에 대해서 아, 얘는 뭐 인증된 사용자다라고 이렇게 결정시켜주는 명령어라는 거죠. 그래서 http context dot authentication dot sign in async, 이제 비동기 method를 사용하기 때문에 async와 await로 그 다음에 task of action result 이렇게 묶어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코드는 로그인 코드의 공식화된 코드입니다. 마찬가지로 로그아웃은요. 로그아웃은 http context의 authentication dot sign out async의 쿠키 이름. 요 이름은 매치를 시켜 주셔야 돼요. cookies, cookies, 그 다음에 요 cookies라는 단어는 startup 점 cs 파일에 cookies까지. 만약에 my cookie라고 바꾸, 바꾸면 여기도 my cookie가 돼야 되는 거고 여기도 my cookie가 돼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요거에 대해서 전체를 테스트 해보면요. 데이터베이스는 게시를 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하고 register 페이지부터 우리가 이제 먼저 만들 거 유저의 인덱스를 요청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튕겨 나가게 돼 있고요. 그러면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 건데 로그인 페이지 만들기 전에 회원가입 페이지를 먼저 만들 겁니다. 그러면 단 아이디하고 이제 암호를 받아서요. 아, 이제 뭐 예를 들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이디는 세 자 이상 스물다섯 자 이하. 그래서 비밀번호는 열여섯 자 이상 일, 이, 삼, 사, 오, 육 admin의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만약에 만들었다. 가입을 해요. 그럼 저장을 이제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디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dmin의 패스워드 일, 이, 삼, 사, 오, 육 에서 이렇게 해서 로그인하게 되면 로그인이 되는 거고요. 어, 잠깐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에서 로그인하게 되면 로그인이 되는데 아, 특정 이제 이동하는 페이지가 로그인하고 나서 다시 인덱스 페이지로 요청, 인덱스 페이지가 왜 요청을 사공사오육가 나네요. 로그 유저의 인덱스인데 아, 잠시만요. 테스트가 안 됐나 본데요.
자, 보기에 SQL 서버 개체 탐색기에서 한번 테이블에 데이터가 들어있는 admin의 패스워드 일, 이, 삼, 사, 오, 육이 들어가 있는지 먼저 보고요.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넣었네요. 예, 잘못 로그인했네요. 예, 이렇게 제대로 데이터가 저장됐고요. 다시 테스트 해서 유저의 인덱스를 요청하면 튕겨 나오고요. 회원가입을 하거나 admin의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입력을 하면 이제 로그인이 될 겁니다. 그럼 쿠키 값, 인증 쿠키 값을 가져요. 인증 쿠키 값 또는 인증 토큰 값을 받아요. 토큰을 받아요. 그러면 인증되고 났을 때는 인덱스 페이지 이제 authorize 권한에 의해서 authorize 특성이 있는 유저의 인덱스 페이지 옵니다. 그러면 admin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로그아웃으로 되고 이제 메인 페이지로 가는 거고요. 다시 슬래시 user 슬래시 index 요청하고 admin의 패스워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하고 입력을 하고 로그인하게 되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메인 페이지에 가서 인증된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출력해주는 코드는 역시 공식과 같은 코드는 유저의 인덱스 액션 페이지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iew에 유저의 index 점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페이지, 우리 앞서서 이제 요약을 했었던 거, 회원가입에 대해서 먼저 요약했었던 페이지에서 구현했었던 거를 index 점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페이지에서 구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인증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명령어는 user 닷 identity 닷 is authenticated, 그 다음에 어, 특정한 사용자에 대한 이름을 가져 넣어 쓰고 싶다. user 아이디 또는 뭐 subject 아이디 또는 username 또는 이메일 어, 등등의 value. 그래서 user 닷 find first의 user 아이디 닷 value, 이렇게 특정한 사용자, 특정한 어, 프린스 이제 그 클레임 정보를 가져다가 이렇게 출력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에이에스피 닷 넷에서 사용되는 가장 기본적인 어, 가장 기본적인 인증 방식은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마지막 단계니까 음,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음, 얘를 어, 칠 번으로 두고요. 회원 인증에 대해서 회원 정보 표시를 적고요. 컨트롤 K, 컨트롤 C에서 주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단계까지 우리가 만들어 볼 거예요. 예, 됐죠? 그래서 어, 이제 완성된 소스는 현재 그냥 우리가 요 정도고요. 물론 이것도 이제 부족한 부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올 거, 이제 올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users 테이블 만들 거고요. users procedure SQL 파일 저장 procedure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웹 프로젝트 들어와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 쿠키 인증 관련된 공식 코드 넣어 놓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미리 이제 보면 회원 관리 관련된 어, 인터페이스하고 repository 클래스, 그 다음에 어, 이제 회원 정보 관련된 거 넘겨주기 위해서 패스워드 넘겨주기 위해서 IConfiguration을 add instance로 했는데 add instance 했는데 얘가 이제 뭐 이제 최신 버전으로 오면서 add singleton을 권장하더라고요. 그래서 add singleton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user 페이지, user의 컨트롤러, 이제 user 관련된 어, 모델 클래스인 user view model 점 cs 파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repository를 만드는데 이거를 인터페이스로 추출할 거고요. 따로 인터페이스를 먼저 만드는 게 아니라 저는 얘를 만들어 놓고 인터페이스로 추출할 겁니다. 그건 이제 뒤에서 이제 과정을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user repository는 말 그대로 데이터베이스 입출력 관련된 거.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이라든가 connection 객체 만들고요. 뭐 이제 add user는 뭐 일단은 회원 가입, 회원 가입. 자, 회원 가입도 지금 string user 아이디 패스워드로 했지만 이것도 user view model로 한꺼번에 묶어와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특, 어, 특정한 user 아이디에 해당되는 사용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그럼 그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상세 보기 정보를 사용하는 거고요. 회원 정보 수정인데요. 현재는 회원 정보 상세 보기라든가 회원 정보 수정에 대해서는 따로 이제 페이지 구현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is correct user는 아이디하고 암호가 맞으면 참, 즉 회원 가입이 되어 있는 거고요. 틀리면 뭐 아이디하고 암호가 틀리거나 뭐 이제 잘못됐다든가 이렇게 구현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이것도 여러 개로 나눠줄 수 있겠죠. 어, 아이디가 잘못됐습니다. 패스워드가 잘못됐습니다. 또는 이제 그런 사용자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구- 뭐 구분 짓는 코드까지 더 확장을 시켜 나갈 수 있겠죠. 이렇게 repository 클래스 만들고 각각의 기능들을 user controller에서 index, register, 로그인, 로그아웃 페이지 구현할 거고요. 그거에 대한 각각의 view 페이지를 view 페이지를 user 폴더에 index, 로그인, 로그아웃, 로그아웃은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register 페이지 이렇게 회원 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회원 정보 표시 뭐 이 정도의 기능을, 아니, 로그인한 사용자 정보 표시까지 이러한 기능들을 우리가 구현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먼저 제가 이제 구현해 놓은 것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표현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이거에 대한 즉 회원 가입, 어, 쿠키 기반 인증 기능을 여러분들 하나의 프로젝트에다가 추가하는 방식을 어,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각각의 페이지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